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우와, 크다. 우와. 오, 예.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야, 빼려고 했으면 잡았어. 자, 우선은 여기는 금색 웜으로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휴, 뭐야 이거. 잡혔나? 자, 어디 한번 보자. 뭐야? 이거 안 나가지? 아, 잠시 대기. 어디 걸린 것 같은데? 어? 잠시 대기. 이거 뭐지? 됐습니다. 이런 데는 꼭 저거 있다고. 살살살살. 한번. 지금 꺽지가 지금 제가 잘 물 시기라서 시간이야. 지금 꺽지가 지금 현 시간이 잘 물 시간인데, 자, 요런데 한번 공략을 살살살 해보겠습니다. 꺽지를 요런데 지금 나와있는 꺽지들이 요런데 나오면 딱 오면 딱 물어줘야 되는데, 그런데 이 앞에 바위, 이 앞에 바위. 볼까? 굴치기로 가겠습니다. 굴치기, 꼬나 굴치기. 있습니다. 꺽지 있습니다. 꺽지 있는데 까먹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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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그렇지.
잡았습니다. 아, 야. 아, 야, 씨. 어우, 야. 아, 너무 빨리 채나? 어우, 야. 입이 짧은데 여기 안 먹지? 꺽지가 아닌가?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와, 빠가입니다. 빠가. 빠가, 빠가. 빠가사리, 빠가사리. 잡았습니다. 야. 야. 드디어 손맛을 봤구나. 드디어 손맛을 봤습니다. 야. 야, 드디어 손맛을 봤습니다. 아이고, 작다. 작다. 아유, 작다. 어휴. 자, 한번 살려주고 좀 큰 놈으로 공략 한번 해보겠습니다. 큰 놈이 어디 갔냐. 야, 한 마리 들었다, 저 씨. 작은 놈. 잡았습니다. 작은 놈 잡은 거야. 와. 후후, 씨. 더 작은 놈, 더 작은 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휴, 더 작은 놈. 작은 놈이 있으면 큰 놈들이 없는 거야. 오. 뭐지?
잡았습니다. 그렇지. 아, 예. 근데 없을 리가 없어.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우와, 크다. 우와. 오, 예. 아, 그렇지. 이런 게 나와줘야지, 씨. 어. 아, 이런 게 나와줘야지. 그렇지. 이런 게 나와줘야지. 시커먼 놈. 어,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해. 자, 나와라, 나와라. 아, 뭐야. Oh my God. 잡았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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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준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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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수. 준수, 준수. 준수, 준수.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았어. 떨지 말고. 야, 빼려고 했으면 잡았어. 오, 예. 오, 씨. 저런 데 있다니까. 있다고. 오, 반가워.